예, 맛있게 드세요.
네, 건강하게 드세요.
숙주 많이 드려요? 삼삼하지만 맛있게 드세요.
네, 삼삼하게 드세요. 삼삼하게 드세요.
삼삼하게 드세요.
삼삼하게 드세요.
네, 삼삼하게 드세요.
오늘은 삼월 삼십일일 삼삼한 날입니다. 삼삼한 음식이라는 말은 음식이 맛있지만 조금 싱겁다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는 삼월 삼십일일을 삼삼한 음식을 먹는 삼삼한 데이로 정해서 우리 국민이 삼삼한 식습관을 확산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나트륨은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이지만 너무 과다하게 섭취하시면 고혈압이나 신장 질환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꼭 적당하게 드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 국민들의 나트륨 일일 섭취량은 하루에 삼천 밀리그램입니다. 이것은 더블유에이치오에서 권고하는 이천 밀리그램보다 일 점 오 배나 높은 수준입니다. 그래서 나와 내 가족의 건강을 위해서는 삼삼한 식습관을 가지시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음식을 드실 때 국이나 찌개를 드실 때 국그릇을 좀 적게 하신다던가 국물을 덜, 덜 드시고 그리고 채소와 같이 드시면 나트륨의 섭취를 줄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집에서 음식을 하실 때도 파나 마늘 그리고 허브와 같은 천연 향신료를 사용을 하시면 풍미를 높이시면서 나트륨을 적게 사용하셔도 됩니다. 또 마트에 가셔서 가공식품을 구입하실 때는 영양 성분 정보에 나트륨의 함량이 낮은지 확인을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는 매년 삼삼한 밥상이라는 건강 요리책을 발간하고 있습니다. 삼삼한 음식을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발간하시는 삼삼한 밥상이라는 책에서 건강 레시피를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시겠습니다. 건강한 삶을 위해서는 건강하게 식생활을 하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우리나라 국민들의 나트륨 섭취량은 세계보건기구에서 권고하는 일일 이천 밀리그램보다 일 점 오 배나 높기 때문에 덜 짜게 삼삼하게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덜 짜게 또 덜 달게 드시는 식생활 문화를 위해서 어, 저염, 저당으로 어, 식품을 만드시는 것을 지원하고 또 영양 표시에도 저염, 저당의 그 표시를 확산하는 그러한 문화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국민께서 삼삼하게 음식을 드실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런 삼삼한 데이와 같은 새로운 식생활 문화를 선도해 가고자 합니다.
연세대학교와 식품의약품안전처는 국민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 헌신하는 두 기관으로서 오늘의 행사를 통해 그 공동의 사명을 더욱 굳건히 하고 있습니다. 지난 수십 년간 우리나라의 눈부신 발전은 유능하고 성실한 국민들의 헌신과 노력에서 비롯되었다고 믿습니다. 이러한 국민들의 건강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식품의약품안전처의 헌신적인 노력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가공식품에 대해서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구십 퍼센트 이상은 가공식품의 영양 표시를 하도록 의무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나트륨 당류 저감 표시 기준을 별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편의점에서 판매하고 있는 제품에 대해서는 일부 그 나트륨 당류 저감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감 표시를 할 수 있도록 별도의 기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러한 활동 하에서도 국민들이 저감 필요성에 대해서는 굉장히 높은 수치로 인식을 하고 계십니다. 나트륨 저감 인식도 같은 경우에는 그 설문조사 결과 팔십 퍼센트 정도는 필요성에 대해 인식하고 계시고 당류에 대해서도 칠십팔 퍼센트에 대해서 인식을 하고 계십니다.
지금 오천만 인구 중에서 하루에 급식으로 식사를 해결하는 분들이 제가 뭐 개략적으로 통계를 내보니까 절반 정도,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어, 매일같이 급식을 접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급식이라는 게 단순히 식사를 해결하는 차원을 떠나서 국민 건강 증진을 위한 아주 핵심적인 건강관리의 어떤 수단이다, 건강관리의 어떤, 어, 베이스가 된다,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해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삼삼한 데이 같은 경우가 그러한 대한민국의 급식 산업의 급식 사업자들이 가져가야 되는 그런 철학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그 몇 년 전부터, 어, 생애 주기별 그 급식 중에서 어린이집을 대상으로, 어, 건강하게 먹자, 건강한 식습관을 만들어가자는 그런 캠페인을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식재료 또는 건강한 식습관을 세 살 버릇이 여든까지 간다, 그런 일념으로 만들어가고 있는데 이 부분들이 이제 계속적으로 좀 더 확대해 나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 건강에 대한, 어, 대한 내용들을 오늘 말씀 주신 저염 저당에 대한 그런 문구를 넣어서 좀 더 홍보가 잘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저희 건강에 대한 이제 관심들도 고객사들도 굉장히 직원들의 건강을 많이 챙기면서 저희가 고객사들과 같이 챌린지 프로그램을 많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통해서 어, 건강 정진을 위해서 어, 어, 건강 정진을 실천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그러한 부분에서 오늘 뭐 저염, 저당 이러한 부분에서 적극 더 홍보를 해서 건강한 실천, 아, 건강한 식생활 실천을 위해서 어, 어, 좀 더 공감대를 확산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저희 아움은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속가능 식생활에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투자와 에너지를 넣고 있는데요. 이번 행사를 통해서 더 실천하는 풀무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삼삼한 음식. 데이. 네, 감사합니다.